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장을 함께 둘러보는 우현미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기술 뉴스 하나를 전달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AI 슈퍼사이클의 맥이 다시 뛰기 시작하는 시장의 중요한 전환점을 짚어보는 시간인데요. 바로 엔비디아, 그리고 차세대 GPU 플랫폼인 Blackwell 관련 출하 이슈 해결 소식입니다. 핵심 정리부터 들어갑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엔비디아의 주요 협력사들 폭스콘, 인벤텍, 델, 위스트론 등이 GB200 rack 출하 지연의 원인이었던 연결성 문제를 해결했다는 공식 확인했습니다. 이제 다시 출하 재개가 본격화되는데요. 그냥 제품 하나 나오는 게 아니라 AI 서버의 심장, 핵심 연산 플랫폼이 돌아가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GB200 rack이 뭐냐면 그레이스 CPU 36개와 Blackwell GPU 72개가 한 rack 안에 통합되어 탑재되는 형태입니다. 여기서 실제 연산이 이루어지고 생성형 AI, LLM, 자율주행, 데이터 센터 학습 등 AI 슈퍼컴퓨팅의 핵심을 담당하죠. 이게 그동안 과열, 연결 불량, 테스트 불일치 문제로 출하가 지연됐던 건데 드디어 협력사들의 대응으로 완전히 개선이 이루어진 상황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 신호냐? 지금 시장이 바라보는 AI는 단순히 반도체 한계에 그치지 않습니다. 클라우드, 연산 능력, 생성형 AI까지 이어지는 AI인프라 전체 사슬이 완전하게 움직이느냐가 핵심인데요. 그 중심에 있는 게 엔비디아고 이번 GB200 rack은 2025년부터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등 글로벌 클라우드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입할 예정입니다. 이제 실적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1분기 때 일부 고객사들이 주문을 유보했던 이유가 바로 이 출하 문제 때문이었죠. 하지만 이번 개선 발표는 곧바로 2분기 서버 매출 회복, 영업이익 개선, EPS 상향 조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올해 CAPEX를 대폭 확대한다고 밝힌 바 있고요. 이는 곧 AI 인프라 투자, 즉 엔비디아의 실적 레버리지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AI 슈퍼사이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Blackwell GPU는 기존 H100 대비 연산 성능 2배, 에너지 효율 2.5배에 달하는 초고성능 연산 솔루션입니다. 전력 효율이 이제는 GPU 성능만큼 중요한 평가 기준인데요. Blackwell은 이 부분에서 시장 요구를 정면으로 해결한 구조라 향후 2, 3년 AI 인프라 표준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투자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해야 하실 부분이죠. 이 뉴스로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느냐는 겁니다. 가장 먼저 1차 수혜주는 단연 엔비디아입니다. 이번 뉴스의 출발점이기도 하죠. 출하가 재개됐다는 건 바로 매출 인식이 시작된다는 뜻이고 이 말은 분기 실적이 좋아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적이 개선이 되면 영업이익이 증가를 하고 EPS가 상향이 되면 주가는 re-rating이 됩니다. 이런 구조가 그대로 따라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즉, 엔비디아는 단순한 이슈 수혜가 아니라 실적과 주가 모두의 중심축으로 돌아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2차 수혜는 누구일까요? 바로 ODM 조립사와 협력 부품사들입니다. 여기에는 위스트론, 인벤텍, 폭스콘 같은 회사들이 있고요. 이들이 직접 엔비디아의 GB200 rack 생산에 참여한 핵심 파트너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들 대만 기업과 연결된 국내 부품 협력사들, 즉 한국 증시에 상장된 협력 부품사들로 관심이 자연스럽게 이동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면 3차 수혜주는 국내 공급망 안에서 나타납니다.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AI 서버 생산이 본격화되면 이걸 구성하는 다양한 부품, 쿨링, 전원관리 시스템까지 연쇄적으로 수요가 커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종목들이죠. 리노공업, 고속 테스트 소켓을 공급하는 회사죠. AI 고성능 칩이 늘어나면 그만큼 테스트 장비 수요도 커지게 됩니다. 알에프세미, 티엘비, 전원관리 솔루션 기업입니다. AI 서버는 전력 소비가 막대하기 때문에 고효율 전원 솔루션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에너토크, 유니셈, 파세코, 여기들은 냉각 기술에 특화된 기업들이에요. 고성능 GPU는 엄청난 발열이 나기 때문에 열 제어 기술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종목들이 그동안 시장에서 주목을 덜 받았지만 Blackwell 출하 본격화로 다시 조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만 쪽도 짚어볼게요. 이미 컴팔, 위스트론, 폭스콘 계열사들이 Blackwell 수혜주로 강세 전환 중입니다. 실제로 대만 증시에서는 이들 종목에 글로벌 기관 자금이 유입되고 있고요. MSCI rebalancing 시즌과 맞물려 IT 제조업 중심의 포트폴리오 회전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곧 한국 증시의 수출 제조주, 특히 AI 서버 공급망에 포함된 중소형 부품주들까지 관심이 확산될 수 있다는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지금은 단순히 AI니까 엔비디아만 사자가 아니라 AI 서버의 전망, 중간, 후반까지 모든 공급망을 연결해서 투자 기회를 넓혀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출하 지연이 해소가 되면 납품이 본격화되고 실적이 반영이 되면 부품 수요로 확산이 됩니다. 이 흐름은 단기 이슈로 끝나는 게 아니라 슈퍼사이클 2막을 이끄는 구조적 기폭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마무리 포인트를 짚겠습니다. 최근 시장 전반은 금리, 매크로 불확실성 속에 기술주가 전반적으로 눌림을 받고 있지만 그 속에서 실적 연결 가능성이 입증된 뉴스는 선도주 시세 반등의 기폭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Blackwell 출하 재개는 단순한 부품 해소의 문제가 아니라 AI인프라 공급망 회복 신호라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만약 2분기 실적에 이게 제대로 반영이 된다면 바로 AI 슈퍼사이클 2막의 본격적인 서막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 줄로 정리를 한다면 Blackwell 드디어 풀렸다. AI 서버는 다시 달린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은 시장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